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와드를 박았으려나? 드래븐 E 쓰겠지?
적을
오이구야. Top은 점멸 빼줬는데도 애가 고통을 받네. 차라리 녹턴을 잡아. 점멸이 빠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저기 산다고? 제발 잡아주면 안 되나? 흐웨이? 아, 유충 먹으려 하네. 그럼 나 그냥 욕 먹어야지. 어이구야. 궁 썼네. 잡았네? 오히려. 아, 흐웨이가 살았네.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억까당했는데, 흐웨이. 불드라 나왔다. 중간에 신속? 아, 근데 신발은 가야 돼. 아니면 너무 뚜벅이라. 아이고야. 미드 바로 보였네. 미드 갈렸다면 바로 걸려보네.
학살 중입니다.
둘 다 잡아.
더블 킬.
<laughs> 아이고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야? 아유, 얘는 뭐 미드 꿀 발랐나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밑으로 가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진짜 개뚜벅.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또 불 꺼졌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트한테 가네 또. 소나가 궁 썼나? 그럼 못 봤네. 일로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질리언 달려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디 도망가려고. 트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못 잡네. 아, 이번 판은 10m 가야겠다. CC가 너무 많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여기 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알아도 걸려. 녹턴이 위로 오나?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각성큐 씹혔네. 그리고 10m 사고 쓸 일이 없냐. 뭐 큰 CC가 들어오기 전에. 궁? 저기네. 아트가, 그치, 살았네. 아트가 살아야 우리가 망령을 챙겨 먹지.
전장의
야, 이거 큰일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그치, 이게 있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궁이 없는데, 우리 질리언. 너 일로와.
전설의
아! 다른 쪽 시야 좀 보긴 해야 되는데, 상대가 드분이라 퍼뜩 먹고 가면 돼서. 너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오지마. 10m야.
학살 중입니다.
아, 헤이. 에헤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러면. 네, 그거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뭐야, 소나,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갑자기 피가 확 찼는데? 아, 힐인가? 그냥 계속 대처하다가 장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저런 혼자 있는 애를 잡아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딱 잡고 가라, 트록스. 어이구, 두분 프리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철거 빠른 거 봐. 뭐야. 아, 미드네, 이거. 후웨이가 물렸구나. 뭐야. 예. 일단 그래도 불 한번 꺼졌으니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새 또 돌아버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그냥 수은 팔자. 막상 사놓고 쓰지도 못하네. 차라리 팔고 스테락을 가야겠다. 차라리 이게 더 단단하겠다. 아이고, 아이고, 밀려버렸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나 궁 빠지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녹턴 내려왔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탑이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
아, 탑이란다, 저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아유. 와드였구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엔을 가자. 밤끝을 팔고.
됐다, 안 날아온다. 아니, 못 날아온다. 가인이다. 한번 딱 찍어주고. 난 니가 좋다, 질리언. <laughs> 반갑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제발. 저거 뒤에 누가 피 없었네, 두 분 아이가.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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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나. 아, 개뚜벅이 진짜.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뚫어, 뚫어, 뚫어. 아, 54분 게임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레전드네. 딜량 3등이다. 받은 피해량 9만, 하트는 99,000.